파계승 원효대사, 요석공주와의 인연, 그것이 설총이라는 인물을 남기기 위한 것이었다면 믿으시겠습니까? 삼국유사에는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가 전해집니다. 어느 날 원효가 거리를 지나며 이렇게 노래했습니다. 누가 자루 없는 도끼를 내게 빌려주랴. 나는 하늘을 떠받칠 기둥을 찍으리. 여기서 자루 없는 도끼는 짝이 없는 상태를, 하늘을 떠받칠 기둥은 나라와 왕실을 바칠 큰 인연을 상징합니다. 문무왕은 이 노래를 원효가 요석공주의 남편이 될 운명이라는 의미로 받아들였고 원효를 공주의 처소에 들게 하였습니다. 그 인연으로 태어난 인물이 바로 설총. 이두문자를 정리해 백성들이 글을 배우고 이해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준 인물이었습니다. 바로 원효의 선택이 신라 교육의 역사를 바꾸게 된 것이죠. 재미도 있는데 공부까지 되는 이번 생엔 불교가 처음이라입니다. 좋은 인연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